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도 마지막 절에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우리의 기도 하나님께서 물리치지 않고 들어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는 하루, 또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66편 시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의 시는 아니에요. 작자는 미상이라고 나오는데 많은 그 이제 주석학자들이 보는 견해가 히스기야가 쓰지 않았겠느냐. 특별히 또 그 배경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그 앗수르 산헤립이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18만 5천 명의 그 군사들을 데리고 쳐들어왔을 때 그때 기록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만 할 뿐입니다. 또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말씀을 보면은 뒤에 말씀들이 좀 또 이해가 되긴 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통 세 부분으로 나누더라고요. 서론, 1절부터 4절까지는 서론이고, 그리고 5절부터 12절은 공동체 찬양이고, 그 다음에 13절부터 20절은 개인 찬양이다. 이렇게 나누면서 그 내용을 보니까 1절부터 4절은 시인이 이제 온 땅을 대상으로 큰 권능으로 원수들을 복종케 하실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런 찬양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5절부터 12절은 이제 이 시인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대표가 되어서 우리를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주신, 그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돌아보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니까, 아니 구원해 주시니까 그거에 대해서 찬양합시다 라고 이렇게 공동체 대표가 돼서 공동체 찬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엔 개인적으로 자신의 구원 체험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셨음에 대해서 찬양하는 내용이 오늘 시편 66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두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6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6절 말씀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아멘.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홍해를 건넌 사건을 기록한, 딱 봐도 홍해일 것 같지 않습니까? 물론 뭐 요단강도 이 바다라는 표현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예전에 수요 저녁 예배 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냥 큰 물이면 호수도 정말 크면 그냥 바다라고 불렀다고. 그래서 솔로몬의 그 솔로몬 성전에 보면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라고 하죠. 손을 씻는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굉장히 크니까 뭐라고 불렀냐면 놋 바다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물을 넣었지만 바다라고 불렀다고. 그러니까 뭐 굳이 이거 뭐 요단강을 건너온 사건을 기록한 것이 아니냐 해도 뭐 별말은 없을 것 같은데, 보통 그냥 우리 이 이야기 나오면 홍해 생각하잖아요. 홍해. 우리 다 아실 거예요. 홍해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이스라엘이 400여 년 동안 이집트의 애굽의 지배를 받다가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 마지막 장자 재앙 그제서야 내보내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이 죽고 나서야 바로 왕이 내보내잖아요. 근데 금방 또 마음이 바뀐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군대들을 데리고 지금 나온 애굽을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지 않습니까? 앞에는 뭐가 있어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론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홍해가 갈라져서 마른 땅을 건너게 되고, 그리고 뒤따라오던 애굽 군대들은 수장된다고 하잖아요. 아예 그 바다에, 홍해 바다에 수장되는 사건, 그 사건을 기록한 것이지 않겠냐는 거죠. 그러면 시인이 이러한 사실, 이러한 것들을 기록함으로 말미암아 이 시편을 보고 있는 사람들, 아니 또 자신에게도 마찬가지겠죠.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겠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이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에 실패한다는 거예요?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무리 지금 상황이 궁급한 상황이고 어려운 상황이고 그렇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쓴 시라고 하면 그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의 상황이라고 하면은 아마 그와 같은 상황일 거란 말이에요. 18만 5천을 어떻게 이겨요? 나중에 얼마나 웃긴 얘기를 합니까? 내가 말을 줄 테니까 너희들이 그 말에 탈 사람들이 있으면, 군인들이 있으면 나와서 한번 대적해 봐라. 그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말 2,000필인가요? 줄 테니까 군대 한번 거느리고 와서 나랑 한번 싸워보자. 산헤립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고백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근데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홍해 사건을 가지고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에 실패하셨냐? 절대 실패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요, 그것을 보게 하기 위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백한 거 아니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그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상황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정말 궁핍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홍해를 가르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없겠느냐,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우리가 단순히 그냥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에서 겪는 일로만 생각하면은 좀 답답할 경우가 있어요. 답답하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다 구원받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이 히스기야처럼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도요, 다 구원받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하나님이 거짓말하시는 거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요, 이 말씀의 표현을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생각하면 문제가 생기는데요. 문제가 안 생기는 경우가 뭐냐면요, 정말 말 그대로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해 주는 그 역사에는요, 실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작정하셨단 말이에요. 이 인간들이 정말 내 믿음의 교제 가운데에서 살길 원했는데 자기 멋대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떡하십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실 계획을 가지셨고 또 그 구원 계획이요, 실패했습니까? 성공했습니까? 성공했다는 거죠. 누구로 말미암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아무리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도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구원의 문제에서만큼은 실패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에서만큼은 실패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땅 가운데에서 정말 그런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영혼의 구원은 완전하다는 것, 완벽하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만을 가지고서라도 우리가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저도 바라죠. 이 땅 가운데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홍해를 갈라주셨던 하나님이 나의 문제를 갈라주시길 원하고 해결해 주시길 원하죠. 그러나 그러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 할지라도요, 우리 하나님, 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아니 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구원의 문제에서 있어서만큼은 그러니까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네, 만민들아, 세상 사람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고 그에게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하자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요, 9절에서 나와요. 9절 한번 다 같이 또 읽어볼까요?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아멘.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왜 송축해야 되냐, 왜 찬양해야 되냐? 하나님께서 뭐를 허락하지 않으신다고요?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요, 여기서 이 실족이라는 단어가요, 그냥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단순히 넘어지는 거, 어떤 문제 있을 때 그냥 실망하는 거. 근데 여기서 실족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거는요, 한 국가로서의 뿌리가 통째로 뽑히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요, 멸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멸망의 위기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가 되죠. 왜 히스기야가 이 시편을 썼냐, 그리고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이해가 될 거란 말이에요. 18만 5천 명 앗수르가 침공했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이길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룻밤 사이에 그 18만 5천 명이라는 앗수르의 군대가 그냥 다 죽어버리잖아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의 실족함을요 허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원과 연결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하는 법은요, 결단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한다. 만약에 하나님 편에서 그거를 멸망했다라는 것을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는 분이에요. 약속했는데 안 지켜주신 거예요. 멸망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인데 멸망했어요. 그럼 하나님이 약속 안 지켰네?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또 하나는 뭘까요? 하나님께 능력이 없다는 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여러분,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입니까? 신실하지 않은 분입니까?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능력이 있는 분입니까? 능력이 없는 분입니까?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심지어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요, 우리가 멸망하는 이유는요, 하나님 때문이겠어요? 하나님 때문이겠냐는 거예요. 아닐 거란 말이에요. 아닐 거라고요. 시편 기자는요, 히스기야는요, 분명히 우리가 실족하지 않는 것, 멸망하지 않는다고 고백하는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고 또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말 그러한 일들이 그 삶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났고요. 그러니까 바꿔 생각해 보면 우리가 멸망하게 된다? 그럴 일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지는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 그런 얘기 옛날에 그 누가 했나요? 정주영 회장이 했나요? 시련은 있어도 뭐는 없다고요? 실패는 없다. 그런 얘기 정주영 회장이 김우정 회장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 했잖아요. 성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도들도 우리가 하나님 편에 붙어 있으면 시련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시련은. 그러나 실패가 있다고요? 아니 멸망이 있다고요? 멸망은 없다는 거예요. 실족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힘을 의지하면요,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또 사람의 힘을 의지하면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멸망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조금 전에도 고백했던 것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시련은 있다 할지라도 실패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어떤 시련이 닥쳐온다 할지라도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게 되면 이 히스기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실족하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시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실패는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실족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예. 멸망은 없어요. 우리가 우리를 그렇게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살아가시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에 실패가 없다는 것, 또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시련은 있을지언정 멸망, 실족은 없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 입술로 찬양하고 또 백성들에게 찬양을 선포했던 우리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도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세상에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떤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